저용량 불소를 쓰면 안 되는 건가요?
그래서 그런 연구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
미국 치과 가이드라인에 나온 많은 연구들을 보면요. 이제 무불소 치약을 대조군으로 썼을 때 이 불소 치약 중에서도 고불소와 저불소 치약을 쓴 군을 비교를 해봤어요. 아, 불소증이 얼마나 생기는지 또 충치 예방 효과는 어떤지 이런 거를 비교를 해봤더니 물론 이제 불소증이 생기는 위험도는 이제 저불소가 좀 낮아요.
음. 네, 네, 네. 음,
그렇지만 이제 충치 예방 효과 때문에 우리가 이런 치약을 쓰는 거잖아요.
음,
근데 고불소는 당연히 충치 예방 효과가 있었고 저불소 특히 500ppm 미만의 그 치약들 같은 경우에는 무불소 치약을 쓰는 거랑 거의 충치 예방 효과가 비슷하고 유의한 차이가 없었다라고 나왔어요.
네. 아, 어, 어, 어,
그래서 저불소를 쓰는 거는 그렇게 의미가 없다.
음, 음.
네.
그러면은 사실 우리가 아이들 감기 걸렸을 때 만약에 항생제 시럽을 받아왔다.
음. 음.
근데 항생제가 좀 몸에 안 좋으니까 5cc를 받았는데 2cc만 먹이자 <laughs> 하는 거랑 비슷한 거네요.
음. 그죠?
그러면 네, 그렇군요.
그럼 효과가 없는 거죠. 안 먹는 거랑 똑같은 거지요. 예.